자, 오늘은 에까마이에 있는 헬스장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들어가 보시죠. 현재 보이는 구역이 1층입니다. 지금 현재 이렇게 rack들이 즐비해 있고요. 위치해 있습니다. 아쉽게도 방콕에서 일권은 안 된다고 합니다. 여기가 로비 데스크처럼 여기서 상담을 진행하고 뭐 얘기도 하고 이렇게 뭐 요가 매트도 있는 거 봐서는 뭐 다양한 것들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1층에 다양한 웨이트 머신도 있고 power rack도 엄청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프라이빗 트레이닝이라고 하네요. 이렇게 필라테스 공간인 것 같죠? 아, 여기가 근데 위치가 에까마이역이라고 해서 그렇게 저렴한 동네가 아닙니다.
약간
2층은 유산소 머신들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이제 코로나라 그런지 이렇게 칸막이도 다 설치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부분을 가장 사로잡았던 부분인데 이제 구글맵에서 보는데 뭐야? 이 위에 자, 이런 헬스장을 제가 지금 8,000밧, 1년에 8,000밧으로 했으니까 30만 원 안 되는 돈으로 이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정말 좋죠. 그리고 여기는 뭐 따로 들어가는 돈이 없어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옷을 빌린다든지 라카 가격이 있는데 아까 보니까 PT 받고 계시더라고요.
이쪽 공간은 약간
보니까 이거 보면 이제 복싱도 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다양한 뭐 요가라든지 기구가 저도 너무 많아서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런 PT 프로그램도 제가 하게 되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또 여기는 클래스룸이라고
라고 해서 다양한 클래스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니까 뭐 이렇게 자세히 써져 있네요. 프라이데이부터 뭐 요가, 그리고 또 잘 모르겠네. 잘 안 보여. 뭐 사이클링 등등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샤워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